네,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일요일이지만 출근했고 영상 하나 찍어볼게요. 이번 주제는 취업하려는 경력 단절 여성에게 제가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노무사로서요. 제가 아는 모 회사에서 발생한 일인데 얼마 전에 이제 회식을 했어요. 회식을 했는데 그 전에 이제 어떤 경력 단절 여성을 뽑았고 그 여성도 그 회식에 이제 참가를 했어요. 당연히 직원으로의 하나로서. 근데 한쪽 구석에서 이제 술이 좀 취하니까 남자 직원 젊은 애들 몇이 모여가지고 근자에 본 야동 중에 재밌는 게 뭐가 있었냐? 품번, 뭐 작품 번호 이런 거 얘기하고 뭐 그러고 있었어요. 웃고 떠들고. 근데 그 얼마 전에 취업한 경력 단절 여성이 중년에 가까운 나이인데 그 옆에서 그걸 듣다가 대놓고 사람들이 다 있는데 그랬대요. 정색을 하면서 야동 왜 봐요? 그랬대요. 야동 보는 게 물론 아주 바람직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불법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야동 즐겁게 보고 이런 사람 앞에서 야동 왜 봐요? 묻는 건 뭐예요 도대체? 그럼 뭐라고 답을 해요? 어떻게 답을 할까요? 제가 보기에 경력단절 여성들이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요, 사회성 부족이에요. 사회성. 회사 내에서 해도 되는 발언, 안 해, 안 해야 되는 발언, 이런 것들을 구분을 잘 못해요. 또 이런 경우도 저는 봤어요. 어떤 직원이 휴가를 갔다 왔는데 휴가 때 뭐 했냐? 다른 직원들이 물어보니까 스페인에 있는 산티아고 순례길을 다녀왔대요. 큰 돈 들여서. 그 산티아고 순례길이라고 스페인에 있는데 뭐 천주교 순례길인데 거기를 이렇게 걸으면서 전 세계 사람들이 뭐 본인의 인생도 돌아보고 뭐 이렇게 굉장히 뜻깊은 순례길이라고 그래서 전 세계에서 사람들이 몰려든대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그 직원이 큰 돈 들여서 거기까지 갔다 온 거예요. 뭐 본인으로선 만족하고 즐겁게 갔다 왔다. 그럼 끝나는 문제 아니에요. 근데 어떤 경력 단절 여성이 옆에서 그랬대요. 아니 동네 한 바퀴 도는 거나 거기 갔다 오는 거나 똑같은 길인데 뭘 그렇게 큰 돈 들여 거기까지 갔다 왔어요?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솔직히 저는 그 경력 단절 여성 그 발언에 동의를 해요. 제가 생각해도 산티아고 순례길 가는 건 좀 웃겨요. 동네 한 바퀴 도는 거나 그거나 진짜 똑같아요. 하지만 본인들이 산티아고 순례길 가는 게 좋다고 그래서 본인들이 갔다 왔는데 그걸 옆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건 싸우자는 것밖에 더 돼요? 그리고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뭐 이렇게 젊은 직원들끼리 뭐 주말에 뭐 할까? 자기네들끼리 얘기하다가 야 나이트 가자. 그래서 오늘 원나잇도 좀 해보자. 뭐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냥 불법도 아니고. 근데 그런 걸 들은 젊은 저기 경력 단절 여성이 아니 그런 거 도덕적으로 문제 있지 않느냐. 이렇게 옆에서 문, 문제를 대놓고 제기해버리면 분위기, 회사 분위기 싸해지죠. 근데 일부 경력 단절 여성들은 진짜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일부 여자들이, 여직원들이 나이트 간다고 그러면은 엄마 아빠가 아셔? 뭐 이런 식으로까지 얘기하고, 그리고 남자 직원들이 자기네들끼리 돈 모아서 여자 나오는 술집 갈 수도 있잖아요. 그게 뭐 성매매로 이어지면 불법이겠지만 어쨌든 여자 나오는 술집 가는 것 자체가 불법은 아니고 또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용인하잖아요. 어느 정도. 근데 그걸 옆에서 듣고서는 그런데 왜 가? 뭐 이런 식으로 여자친구 사귀는 게 더 좋지 않아? 뭐 이런 식으로. 틀린 말은 아니에요. 지금 얘기하는 이런 것들이 경력단절 여성들이 하는 발언들이 백 퍼센트 틀린 건 아니지만 사회적으로 해서는 되는 발언, 해도 되는 발언, 하면 안 되는 발언이라는 게 어느 정도 있잖아요. 그게 사람들 많은 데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 경력단절 여성 상당수가 맘카페랑 회사를 혼동을 해요. 인터넷에 맘카페 많죠. 뭐 일산 맘카페, 파주 맘카페 이래가지고. 그런 그 사이트에서는 어때요? 그런 카페에서는 누가 무슨 글 달았는데 누가 예컨대 명품 샀다 그러면 밑에 아 그거 왜 그렇게 비싼 돈 주고 사요? 뭐 이런 식으로 토달아도 되잖아요. 하지만 회사에서 그러는 건 뭐예요? 싸우자는 거밖에 더 돼요? 근데 제가 실제로 아는 명품, 아, 그 몇, 몇몇 경력 단절 여성들은 다른 동료, 여자 동료가 힘들게 번 돈으로 명품 샀다 그러면은 그거 왜 그렇게 돈 낭비해요? 이렇게 또 토를 달아요, 대놓고. 다시 말하지만 회사는 맘카페가 아니에요. 해도 되는 발언, 하면 안 되는 발언이 좀 있어요. 사회 분위기라는 게. 그래요. 그래서 제발 사회성을 좀 키우세요. 제가 생각하는 경력 단절 여성들이 회사에 적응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능력 부족이 아니에요. 사회성 부족이에요. 사회성 부족. 그리고 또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다른 동료들이 힘들게 애들 학원 보내고 애들 막 진학 문제에 신경 쓰는데 본인은 예컨대 그런 거에 크게 뭐 신경 안 쓰는 사람이라고 쳐봐요. 그러면 그냥 동료가 그러면 그런가 보다고 넘어가지. 굳이 그걸 가지고 뭐 애를 그렇게 잡냐느니 그렇게까지 해야 될 필요가 있냐느니 굳이 왜 태클을 왜 겁니까? 거기에 대해서. 그러면 그렇게 애한테 신경 쓰는 그 동료는 뭐가 돼요? 그래서 다시 말하지만 사회성 좀 키우세요. 사회성. 애 키우고 뭐 애 낳고 하느라고 한 십여 년 이렇게 가까이 그 집에만 있다 보면 사회성이 아무래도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인터넷에서는 하고픈 말을 다 해도 되지만 회사에서는 함부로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사회성 좀 키우는 게 저는 경력단절 여성에게 가장 필요해 보이고, 그리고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뭐냐면은요.
경력단절여성 중에 적지 않은 숫자가 결혼 안 했거나 이제 애를 안 낳은 여성들에 대해서 묘한 우월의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나는 결혼도 했고 나는 애도 낳았다. 물론 요즘 출산율이 문제인 세상에 애까지 낳은 게 참 훌륭한 일을 한 거예요. 어쩌면 사회적으로도. 근데 그렇다고 그게 뭐 독립운동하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민주화운동도 아니고. 그리고 본인이 좋아서 낳은 거잖아요. 강제로 낳은 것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동료들이 예컨대 결혼 안 한 동료, 결혼 안 한 애 안 낳은 동료가 있을 경우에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 나름의 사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나는 애 낳았어. 나는 결혼했어. 그러니까 솔로인 너희들보다 우월해. 이런 식의 스탠스를 보이면은요, 회사 내에서 굉장히 스스로가 본인 입지만 좁게 만드는 결과를 낳아요. 아니, 누구는 결혼하기 싫어서 안 합니까? 결혼하고 싶은데 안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애 낳고 싶은데 사정이 있어서 못 낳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사람들마다 다 사연은 있어요. 근데 그걸 획일적으로 그냥 나는 애 낳았으니까 너보다 우월해 무조건. 이런 식으로 스탠스를 보이면은요, 정말 정말 상대는 열받아요. 그리고 요즘에 여러 가지 사정들이 있어서 본인 사정뿐만 아니라 본인 부모 사정, 뭐 집안 사정 이런 것 때문에 결혼 못하는 사람 꽤 돼요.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얼굴 기형 때문에 결혼 못했어요. 근데 제가 아는 어떤 경력단절 여성도 저랑 업무상 알게 됐는데 이런 거 전혀 생각 안 하고, 아, 그 나이 되도록 결혼 안 하시고 뭐 하셨어? 이런 얘기를 저한테 대놓고 했어요. 그 여자가. 전 그 발언이 안 잊혀져요. 제가 그것 때문에 화내진 않았어요. 그냥 씩 웃고 말았는데 그 뒤로는 그 여자 얼굴 안 봐요. 저 솔직히. 세상 사람들은요, 다 나름의 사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발 본인의 생각만 가지고 함부로 얘기하는 거, 그런 건 좀 제발 하지 마세요. 특히나 여자들은, 여자 동료들 중에 결혼 안 하고 늦게까지 간 여자들 폐경기 오면은 애 못 낳는 거 본인이 더 잘 알아요. 근데 그걸 굳이 경력단절 여성이 아이고 폐경기 오면 어째 이런 식으로 지적하면은요, 진짜 가슴에 비수, 비수 박는 얘기밖에 안 돼요. 그거는. 제발 좀 회사 내에서 말 좀 조심하세요. 능력 없어도 말만 조심하면은요, 경력단절 여성들 크게 회사에서 뭐라고 안 해요. 근데 결국은 대부분의 경력단절 여성들이 함부로 말하는 것 때문에 결국은 회사 눈밖에 나요. 이건 제가 노무사로서 여러 일을 하면서 진짜 뼈저리게 느낀 겁니다. 제발 좀 조심하시고 이 영상이 경력단절 여성들이 회사에 잘 적응해서 본인과 사회 모두의 발전에 기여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